길거리에서 열리는 특별 공연이라고 하면 보통은 지나가던 행인들이 발걸음을 멈춰서서 잠시 구경하다 갈 정도의 소소한 이벤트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화제를 모은 현역아 그룹의 길거리 공연은 그 범주를 훌쩍 뛰어넘어 말 그대로 미니 콘서트라는 말이 아깝지 않을 만큼 엄청난 열기와 완성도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인파가 몰려들어 도로가 마비될 지경이고 공연이 열리는 동안 주변 상점들은 북적이는 팬들과 관람객들로 때 아닌 특수를 누릴 정도였다는데요. 바로 그날 여느 공연과 달리 잊지 못할 특별한 장면이 연출되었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다현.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가창력으로 평소에도 인기가 높았던 그녀가 이번에는 노래가 아닌 완전히 다른 행동으로 관객들의 찬사를 한몸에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당시 공연 현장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다고 해요. 가벼운 버스킹 정도로 생각하고 우연히 들른 사람들은 무대 장치와 음향 시스템, 그리고 현역아 그룹 멤버들이 뿜어내는 퀄리티 높은 퍼포먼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이라이트 곡이 이어질 때마다 관객들의 함성 소리가 몇 배로 커졌고 무대와 팬들의 열정이 맞물리면서 주변 공기까지 뜨겁게 달아올랐죠. 문제는 이런 열기가 너무 지나쳤다는 데 있었습니다. 일종의 맙사사고가 날 만큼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좁은 거리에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 곳곳에서 휘청이는 모습을 쉽게 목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앞쪽에서 공연을 보던 팬들은 뒤에서 밀려오는 인파와 열기 때문에 숨쉬기조차 벅찼다고 하네요. 그러던 와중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한 팬이 극심한 더위와 인파 속에서 점점 기력을 잃어가며 쓰러질 듯 비틀거리던 것이죠. 주변인들이 괜찮으세요? 라며 다급히 물어봤지만 이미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땀범벅이었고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다고 합니다. 일순간 공연장의 분위기가 살짝 어수선해지려는 찰나, 무대 위에서 노래를 마친 김다현이 이를 재빠르게 포착했습니다. 당시 김다현은 또 다른 멤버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며 앙코르 곡을 준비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관객들의 표정이 갑자기 달라진 걸 감지하곤 보안 요원에게 눈짓을 보내더니 직접 물을 가져다 달라며 요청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면 진행 스태프나 경호원들이 먼저 확인하고 조치하기 마련이지만 김다현은 관객들의 이상 반응을 먼저 눈치채고는 즉시 대처한 거죠. 그 자리에서 마이크를 통해 괜찮으세요? 조금만 물러서 주시면 좋겠습니다라며 인파를 분산시켜 달라는 부탁까지 곁들였습니다.
이 짧은 행동이 만들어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순식간에 스태프와 보안 요원들이 움직여 물과 휴대용 부채 등을 건네주는 사이 주변 관객들도 슬쩍 자리를 이동하며 여유 공간을 확보해 주었고, 쓰러질 듯하던 팬은 그 물을 받아 마시며 가까스로 정신을 차렸다고 합니다. 공연장에는 다시금 안도 섞인 박수와 환호가 울려 퍼졌는데요. 김다현은 잠시 무대 아래로 내려와 괜찮은지 직접 확인한 뒤 놀라게 해서 죄송해요. 조금만 쉰 뒤에 괜찮아지면 다시 함께 즐겨요. 라며 격려의 말을 전했다고 하네요. 이 상황을 본 사람들은 다 정말 아이돌 혹은 가수로서 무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연을 지켜본 한 관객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다현 씨가 재빠르게 눈치채고 물을 가져다 달라고 한 덕분에 실신 사고를 막았다. 팬들에게 보여준 그 따뜻한 태도가 참 감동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피소드를 역시 가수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존재라고 칭찬했죠. 이 일은 금세 트로트 음악계를 비롯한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반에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가수 임영웅이 김다현의 전문적인 사고력과 상황 대처가 인상 깊었다며 이는 팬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좋은 사례라고 언급한 부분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무대 위 스타들이 관객을 배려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준 사건이었던 셈이죠. 한편 같은 트로트 분야의 선배 가수들도 이 소식을 듣고 김다현의 인간적인 면모에 큰 박수를 보낸다며 호감을 표했습니다. 가수로서 실력은 물론이고 팬들을 향한 세심한 배려심까지 갖추고 있으니 누구라도 응원하지 않을 수 없겠죠. 사실 공연장에서 관객이 넘어지거나 실신 직전에 이르렀을 때 무대 위의 가수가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팬들의 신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아무리 노래 실력이 훌륭하더라도 현장에서 일어난 돌발 사태를 방치해버리면 무대만 신경 쓰는 스타라는 낙인이 찍히기 쉬우니까요. 그러나 김다현은 달랐습니다. 순간적으로 이건 큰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주저없이 행동에 나섰다는 데서 그녀의 프로의식과 팬사랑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던 건 김다현이 스스로를 스타나 유명인보다도 먼저 현장의 책임자처럼 행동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흔히 대형 공연에선 경호팀이 관객 통제를 담당하지만 길거리 공연의 특성상 경호 인력도 충분하지 않고 관객과 무대가 가까워 예기치 못한 사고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즉각 무대 분위기를 전환해 팬의 안전을 우선시했으니 당연히 칭찬을 받을 수밖에요. 결국 이 짧은 위기는 오히려 공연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이후 관객들은 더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잡고 스태프들도 한층 신속하게 움직여 혹시 모를 안전사고를 예방하려 노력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작은 해프닝이 공연장 분위기를 더 끈끈하고 인간적으로 바꿔 놓았다는 후문입니다. 그리고 팬들도 이 사건을 통해 김다현이 무대 밖에서도 따뜻한 심성을 지닌 아티스트라는 점을 확실히 깨닫게 되었죠. 그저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넘어 실제로 팬들의 안전과 편의를 생각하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역시 스타의 가치는 이렇게 드러나는 거구나라며 자랑스러워했고, 또 어떤 팬들은 앞으로도 김다현을 믿고 응원하겠다라며 인연의 끈을 더욱 단단히 매듭지었습니다. 비단 팬들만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동료 가수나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김다현 정말 대단하다는 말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콘서트 현장뿐 아니라 이렇게 길거리 공연 같은 자유로운 공간에서 언제 어떤 상황이 생겨도 스스로 조율할 줄 아는 전문성이야말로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자질 아니겠냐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예술가에게 필요한 요소는 단순히 음악적인 재능만이 아니죠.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책임감 있게 행동할 줄 아는 마음가짐, 그리고 그 상황을 주도적으로 해결하려는 태도 역시 사랑받는 아티스트의 필수 조건입니다. 이 사건이 주목받는 이유도 김다현이 바로 그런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기 때문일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이 에피소드가 알려지면서 현역아 그룹의 이미지도 함께 상승 곡선을 그렸다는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김다현도 대단하지만 그 멤버 전반이 훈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아닌가라는 반응이 있었죠. 실제로 이번 길거리 공연을 기획한 멤버들이 공연의 흐름, 관객 동선, 안전 관련 요소를 꼼꼼히 챙겼고 공연 중간중간마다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몰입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작은 공간에서도 서로 부딪힘 없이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죠. 정작 공연 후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별거 아니에요. 공연 중에 누구라도 잠깐 몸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 다행히 괜찮아지셔서 저도 마음이 놓이네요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무대를 만들어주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제가 사랑하는 팬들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이런 모습은 곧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트로트계 선배들의 김다현에게 더 큰 무대가 열릴 거이라는 예언도 그녀가 보여준 이 사건 하나만으로 더욱 설득력을 얻는 느낌입니다. 아무리 노래를 잘 부르고 무대 매너가 뛰어나다고 해도 결국은 인간적인 매력이 뒷받침되어야 장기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긍정적인 사례는 한국 음악 문화가 얼마나 팬들과 아티스트의 상호 존중에 기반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저 무대에서의 화려함만 바라보는 시대는 지났죠. 대중들은 이제 아티스트의 무대 뒤 모습, 그리고 팬들을 대하는 태도까지 면밀히 지켜보고 호감을 쌓아갑니다. 그 호감이 쌓여야 비로소 오래도록 응원하고 싶은 스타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딜에서 트로트가 계속 성장하는 거구나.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사람 냄새가 나니까 더 매력적이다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합니다. 뮤지션과 관객이 함께 호흡하고 예기치 못한 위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며 음악이 단순히 흥과 놀이 이상으로 사람을 연결해주는 매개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거죠. 또 한편으론 이런 사건이 아티스트들에게도 좋은 교훈을 준다는 평이 있습니다. 사고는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으니 늘 팬들의 안전과 편의를 먼저 생각하라는 원칙을 몸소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가수나 아이돌들이라면 누구나 배워야 할 태도 아닐까요? 결국 길거리에서 벌어진 이 작은 해프닝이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예술가가 아닌 관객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프로 아티스트 김다현을 세상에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지 노래 실력이 뛰어나다는 이유로 사랑받기엔 이제는 팬들의 눈높이가 훨씬 높아졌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렇게 적극적으로 팬을 보호한 순간이 남긴 파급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라이브 현장에서 위기를 막아낸 김다현의 이야기가 퍼져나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김다현이라는 가수를 한번 찾아봐야겠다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이미 팬이었던 이들에게는 역시 내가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는 스타라는 확신을 심어줬죠. 그것이야말로 대중문화가 발전하는 데 있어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운 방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의미는 명료합니다. 아티스트에게 필요한 건 재능만이 아니라 상황을 꿰뚫어보는 전문적 태도와 따뜻한 인간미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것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는 김다현이 보여준 행동 하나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길거리 공연 에피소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의 팬들과 아티스트 사이의 긍정적 시너지를 잘 보여준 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군가는 길거리 공연은 그냥 간단한 이벤트 정도로 치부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노래에 대한 열정, 팬들을 챙기는 마음, 그리고 가수와 관객 간의 진솔한 교감이 오가는 풍경이 펼쳐졌다면 그만큼 값진 무대는 없겠죠. 김다현은 이 작은 무대를 통해 가수는 어떻게 팬들에게 사랑받고 또한 그 사랑을 돌려줄 수 있는지를 몸소 실천해 보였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과 현역아 그룹은 계속해서 이런 따뜻한 감성과 멋진 퍼포먼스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다음 공연에서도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하느라 더욱 철저히 준비할 것 같아요. 하지만 김다현이라면 무슨 일이 생겨도 지혜롭게 해결해 줄 거라는 믿음이 생겼어요라며 한껏 들뜬 반응을 보이고 있죠. 예술가가 노래와 무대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는 건 감동과 즐거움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작은 용기, 따뜻한 한마디, 그리고 재빠른 상황 대처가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내기도 하니까요. 김다현의 행동이 바로 그 대표적 예가 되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그녀의 노래만큼이나 그 마음씨와 프로다운 면모에 더욱 빠져들게 될 듯합니다. 이처럼 길거리 공연 한편에서도 인상적인 스토리가 탄생하고 그것이 업계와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걸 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어쩌면 음악이 만들어내는 힘에 감탄하게 됩니다. 더운 날씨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진정 팬들을 위하는 마음이 있다면 누가 뭐라 해도 빛나게 마련이니까요. 누구보다 팬들을 아끼는 김다현의 이야기는 아마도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될 것이고 그녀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도 큰 힘이 되어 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제 이 뜻밖의 훈훈한 해프닝은 마무리가 되었지만 김다현이 보여준 한순간의 배려와 따뜻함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예술성뿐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까지 빛나는 진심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은 김다현, 그녀가 앞으로 어떤 무대와 스토리로 우리를 다시 감동시킬지 기대하는 마음이 커져만 가네요. 팬들도, 음악계 동료들도, 그리고 이번 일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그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려면 먼저 관객을 사랑해야 한다. 이 평범하면서도 쉽지 않은 진리를 김다현이 직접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날 길거리 공연장은 단순히 노래를 듣기 위한 무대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가 교차하는 작은 축제가 되었죠. 바로 그것이야말로 진짜 예술의 힘이 아닐까요? 어떤 무대든 간에 그곳에서 김다현처럼 팬들을 향한 진심이 깃든 모습이 계속 이어진다면 한국 음악 문화는 앞으로도 계속 깊고 따뜻한 발전을 거듭할 것입니다.